나 이번에 진짜 좀 약간 취기 있을 때부터는 진짜 그냥 묵언수행 들어갑니다. 말 안 해요. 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
아. 역시 천양님이세요.
야?
저 그냥 저 지렁이 되면 그냥 얘기 안 할 거예요. 조심해요. 기습 고백합니다. 예, 개 노잼 다큐멘터리로 갈 겁니다. 예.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
무슨 일이 생겼던 걸까?
일단 어떻게 진행이 되냐?
네.
제한 시간은 네 시간입니다. 벽킬내기 저희 많이 해봤잖아요. 그거랑
네.
네.
똑같은데 그냥 술만 마신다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마이너스는 천양님까지 해서 삼, 삼, 아래 티어 두 분은 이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 저희 마이너스가 생각보다 크잖아요.
응. 음.
근데 하지만 죽을 때마다 생기는 이 마이너스를 한 잔을 마시면 깔 수 있습니다.
네?
템 같은 경우는 싹 다 사용 가능합니다. 모두 다 싹 다 사용 가능하고, 또 짤파 금지, 대도시룰, 뭐 로족, 프리모스크 이렇게 이름 있는 곳은 가도 되는데 짤파는 안 된다.
네. <clears throat> 아, 대도시롤.
자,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 초반에는 짬풍을 각방 삼백 개 이래가지고 총 천이백 개를 대결이에 넣어주시면 각자 그 판에 짠을 한 번씩 다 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시간과 저희 취기에 따라 단가를 좀 올리는 것이 어떻냐.
응.
그래서 제가 이게 그 한 판에 짬풍 제한이 한 잔이었어요.
음.
응.
다이시 또 한 잔을 마시잖아요. 한 판당 두 잔 마시는데 블루칩을 사용하게 되면 또 한 잔을 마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벌칙은 뭐 있어?
일단 벌칙 같은 경우는 일단 사 인 이십사 시간 합방, 열다섯
음.
아하.
시간 방송하고 아홉 시간 자는 걸로.
여, 하, 아니 열다섯 시간 동안 같이 있는다는 얘기야?
네!
아, <laughs> 저, 릴레이 그게 아니고?
야, 진짜, 진짜
네!
와, 씨.
벌칙이다. 아, 싫어, 싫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어?
아, 이거 백십이다.
아, 백십이다.
아. 근데 네 시간 안에 백십 킬 도전.
와, 백십 킬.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전체 짠 천이백 개.
아, 네, 그러면. 음.
맞습니다.
<clears throat>
아, 천이백 개 나인차! 거스, 아우, 야, 천이백 개.
와!
어, 야, 나 세 번 터졌는데, 천이백 개?
아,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예?
네, 네 번 터졌는데?
아, 예?
잠시만요. 여러분 쏘지 마세요.
아, 예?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다섯 번, 여섯 번, 야, 여섯 번 터졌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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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이야, 한 번.
자, 저거까지만 마시죠.
예. 일단, 일단, 예, 일단, 예.
저거는 마시죠.
토엘님까지.
처음 거니까.
어, 그럼 이거 다 마실게요. 아까 다 나온 거.
네, 여섯.
매니저님 혹시 이거
아!
아, 아.
아.
아, 찌기네. 빨리 가봐 언니.
아!
와, 뭐야?
어?
잠깐만요.
헤드셋
마이너스 안 하려면 한 잔 짠.
한 잔 짠!
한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 천육백 개 바로 들어왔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한 잔씩 다들 할게요.
네.
바로. 어, 힘들어.
왜?
벌써?
왜 벌써?
벌써 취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빈속인데 너무 많이 마셔서 조금 일찍 취했네.
아, 뭐야, 마이크 뭐야? 아니, 마, 이게 뭐야, 목소리!
아?
소리 뭐야 벌써. 지금
<laughs>
진짜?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진짜야?
아, 제가 취한 거는 제 샷발 보면 알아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알았어요.
어, 앞에 고차 있다.
화이팅!
우리 저거 오른쪽 둘, 둘, 아니다.
어.
뒷자리 둘 내리자. 뒷자리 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제발 살아줘, 제발.
와, 이거, 이거.
아.
와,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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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와.
마시면 되죠?
와우.
이거.
자, 마시.
아, 아.
네, 마시면 되죠?
<laughs>
네.
잠깐만, 우리 이거 성공할 수 있는.
아, 오케이.
여러분, 저희 한
그러니까 이름, 이름 있는 곳, 네?
응?
시간에 삼십 킬을 먹어야 된대요, 지금. 이거 이기려면.
이런, 씨.
<laughs> 이게, 네, 이게 그렇게 됐습니다만.
음, 그렇게.
어, 야, 아무도 안 와. 오케이. 야, 이번 판 치킨. 야, 치킨 몇 점이냐? 왜
십 점.
십 점.
이렇게 낮아?
아, 사는 건 칠 점.
칠, 어? 더 낮아?
선웅은 칠 점?
음.
와.
흠.
음.
흠, 음.
할 수 있어.
아니, 자이 누나 말을 너무 안 해요.
아, 내 주사야. 가만히 있기.
<laughs> 흠누른데?
어. <laughs>
아, 오늘 못 친해지겠는데?
말 자꾸 걸어줘야지 못 친해지겠다고 성가면 어떡해.
아니,
천이가 좀 계속
어떡해.
계속 말 걸면 기관총 돼야 되는데 어떡해, 그러면.
걸어줘.
아, 너무 처음부터 찡찡거린다. 천에 해보지도 않고. 좀 실망인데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아, 오케이, 확인. 수시로 말 건다, 이제.
가자. 우리 일본 쪽으로 가자.
가장.
음, 이번까지.
네.
미가 같이 가지. 나 뒤에 있었는데.
야야야야, 그 노인 공경해.
노인공격이야.
노인 공격? 너 나랑 한 살 차이야.
나도 아저씨 취급 받아, 그래가지고. 말만 하면 맨날 요즘 아저씨다 뭐라 그러면서 늙은이 취급하는데 뭐.
안 받아. 나도 나도 아줌마 이모까진 괜찮은데 노인은 좀 다르잖아.
<laughs> 아, 오케이. 정정, 정정, 정정.
노인은 조금 마음 아플 수도 있잖아.
발언에 좀 차이가 있었네요.
너 약간 무례해지면서 친해지는구나.
아, 여기 살리고 있어, 지금 이 살려서.
여왕님께 무엄하다!
아, 예?
넌 뭐야? 와, 그냥 진짜 쉴 새 없이 먹네. 비밀 거기 사람 없어?
네, 총도 없어요.
잠깐만, 차 소리, 차 소리.
나이스!
나이스.
자연이!
저희, 저희님, 저희
이 킬
와, 나이스.
누나 뭐야?
뭐야?
연막 미리 깔아놔도 괜찮고.
아, 까비. 아, 더블, 더블 피킹이었다.
까비?
아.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어,
야야야야, 이거, 야, 이번에 쌈이 가자. 자, 여러분들 이 정도 남았습니다. 뽕!
이거, 이거 우리 초반kill 해야 돼. 내 말 들었어? 우리 초반kill 해야
뭐래.
아, 초반 킬.
돼.
아예, 초반kill 해.
우리 초반kill은 무조건.
아예, 근데 이게 그 초반kill보다 결국에 치킨 먹고 그때까지 가는 과정에서 야, 견자희 어디 갔어?
여기 있어. 견자이래 싸가지 없이.
아, 음, 음,
누나라고 해야지.
음, 알았어.
어, 자꾸 맘먹어.
음.
망구랑한테 한번 말 놨다고 자꾸 구산한테 말 놓으려고 하지.
어, 아니 친해지고 친해지고 싶다며.
안 된다.
아, 나 알았어.
친해지는 거랑 말 놓은 거랑 뭐야.
아, 됐어, 됐어. 이제 견자희 어렵게 대할 거야. 아, 오케이. 이제 나한테 어려운 사람이야.
뭐야.
아, 됐어, 됐어.
뭐, 뭐 하나도 안 하는데 벌써.
내 앞쪽 사운드.
오케이.
천양님 쪽으로 다 모이자.
국민 살리면 괜찮아. 내가 왼쪽으로 돌아볼게.
우리야?
오케이, 풀었어.
내가 왼쪽으로 돌아볼게.
오케이.
아, 네, 여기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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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자연이 쪽. 여기 이 층, 이 층,
사 번
집안, 내 집안.
이 층.
먼저 정리할 거야. 사 번 기다려.
일 층.
기다려.
어, 기다려. 천양님 기다리랬지?
아, 미안. 아, 내가 아, 의욕이 앞섰다. 아, 의욕이 앞섰어. 아, 내가 해볼 수 있을 줄 알았어. 에프 파이브라. 자, 짠합시다.
와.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번 판에 짠풍 나왔는데 여러분 안 마셨어요. 그래서 두 잔 마셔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잠깐만 여기서
네. 그리고 지금 이 킬이고요.
으.
한잔하고. 아, 한 번 더 마실게요.
아.
아,
어르. 어르.
아르르 아르르.
나, 나 살자 하라는데요?
아, 파밍 안 된다.
어?
어.
천양님도 그럼 살자 해야 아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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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파밍해서 죽어야 돼. 미안.
아, 나도 파밍했네. 아, 나도 죽어야 돼.
음.
미안, 얘들아.
야, 일로 와봐. 같이 죽자. 주유소를 알아.
같이 죽자.
야, 그러면 우리, 야, 우리들 야차를 해서 한 명 살리자.
천양님 못한 거지.
이런 씨.
잘 됐다, 이놈.
넌 뒤졌어, 씨. 바로 대가리. 씨. 대가, 대가리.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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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씨, 난리 났네.
오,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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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어, 나이스. 가방까지 고맙다.
천양님.
뭘 할 수 없지. 어, 왜, 왜, 왜. 응.
근데 원래 짤파하면 죽어야 돼요.
응. 아, 그래, 내가 마이곰이 죽였잖아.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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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여, 나 죽여.
천양님도 죽어야지.
어, 나 죽여. 그러면 블리츠팩 한 번 해.
한 잔씩.
음, 오케이. 가져갈게요. 어.
그 블루칩 사용하는 순간 한 잔.
오케이, 먹었습니다.
오.
진짜 룰이 중요해, 룰이.
룰이 너무 중요하지.
그치, 그렇죠, 자이 누나?
그럼 그럼 룰 중요하지.
아, 근데 안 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자이 언니 혼자 지금 안 취했어.
어, 자이 누나, 이거.
나 원래 발음이 또박또박한 걸 어떡해.
코도 좀 뿌려봐.
아니, 근데 누나 그거 약간 교정 따로 한겨?
아, 방금 천이 너무 영포티.
<laughs>
너무 영포티.
아, 그럼 어떻게 무슨 뭐 나오는데, 그러면.
음. 어, 너무 영포티였다.
안겨.
야, 고미야, 너 캐나다 산이면은 약간 영국 발음이야?
뭔 소리야?
<laughs> 뭐라는 거야, 쟤.
아니야, 캐나다면 그래도 영국 약간 발음 쓰지 않아?
아니야, 그냥 일반 영어예요.
그냥 미국 발음 아니야,
아, 그래?
우자,
캐나다는?
아, 그래.
근데?
미국 발음이니까 미국, 미국이 더 가까워서?
우자.
음, 미국 발음이지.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한 시간 이십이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 시간 이십이 분 안에 지금 칠십 킬을 해야 돼요.
미라마야.
칠십 킬.
가능!
야!
가능.
야, 씨.
아.
천이야, 천이야, 천이야.
왜, 왜? 왜?
아, 승질이야, 이게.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지. 누나 진짜 서운할 뻔했어, 천이야.
미안해.
저희 뭐 흥도 좀 오른 김에 누군가 한 명
음, 김치.
방망이
사다리를 타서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가자!
아이, 어 뭐야, 오백 개 감사합니다 빙빵이.
자, 나이차 let's go!
나이자!
노래 풍!
김영아, 나에게로 초대.
아, 너무 높은데?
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
아. 캬! 역시 천양님이세요!
야?
역시 역시 잘 부르신다.
내게 설 수 없는. 아, 근데 견자희 아무 말도 없네?
아니, 이렇게 시끄러운데 나라도 닥치고 있어야지 사운드도 안 울리지?
아, 환상 속에 있어
깜짝이잖아.
사랑해서
다가설 수 없는.
없어.
너 뭐야, 너는.
<laughs> 아이고미에요.
뭐야. 마이곰이에요? 오케이.
예.
근데 진짜 입 조심해야 돼, 진짜로.
입 조심해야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걸령걸령.
음.
그치.
근데 나는 내 이름 궁금해하는 사람한테 말하고 있어.
My name is 정규.
Holy shit, you name 정규?
예. 아니 근데 쪼이 끼가 그냥 맨날 얘기하니까 개나 소나 아는 이름 됐다니까.
님이야, 빙빙아 설명해줘.
쪼이가 천양이 좋아하네.
걔가 분명한 얘기해.
좋아한다고?
이 새끼 개인가 봐.
천이는 여자 좋아하잖아.
아, 그쵸. 전 남자 안 좋아해요. 조심해요. 기습 고백합니다.
아니.
<laughs> 웃네, 웃네. 마이곰이 웃네. 마이곰이 열을 다 털려봐야 정신 차리네.
아니, 뭔, 뭔 소리야, 자꾸.
<laughs> 음.
근데 천이야 고백 공격 어떻게 하는데?
야, 남투여잖아. 그냥 자기야 박으면 끝나.
어. 아, 보고 싶다, 한번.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어, 좆되고 싶으신 거 보네. <laughs> 나는 견자희 씨가 오래가길 바래요.
나 오래 가.
왜? 어떻게 확신하지? 제가 난감하게 하시네. <laughs> 아, 아 누나 나 지금 술 좀 마셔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요.
아니야, 천이가 곤란하면 괜찮아.
로맨,
괜찮아, 나도 마셨어.
안 돼! 그러지 마.
음, 틱.
아, 차라리 마이고미를 엮여줘. 마이곰이 좆되게.
뭔 소리야, 자꾸!
<laughs> 견자야 미안하다. 어, 뭐 씨야, 야 이거 누구랑 뒤질래? 야 누구야 진짜 뒤진다. 어우 야, 야 정신 차려야겠다. 어우 싸새끼. 어 정신 차려야 돼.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정신 차려야 돼. 어.
정신 차려해.
야 정신 차려. 아니 마이곰이 얘가 야 너 나 챙겨야지 뭐해 진짜로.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좆되게 하려고 그냥. 너 다이오 세이기 아니야?
아, 알았어. 챙겨, 천이 챙겨.
어 챙, 챙기라고. 늙은이 챙기라고.
에. 늙은이.
한순간에 가니까.
되냐 이거?
어.
뭐야?
나를 왜 쳤어, 방망아?
아 진짜 가지까지 진짜 나무까지 진짜.
아, 노잼 노잼 진짜 개노잼.
나무까지.
뭐가 노잼인데 나무까지 나무까지 가지 가지지.
출발하지 말아봐. 구상 한 번만. 놀랍게도 지금 사십 분 안에 우리 칠십 킬 해야 됩니다.
아씨 못해. 미치겠야 연병한. 형님들 풍 좀 주십시오. 애들 좀 챙겨줘야지. 어.
레전드.
아 뭐 안 되잖아 솔직히 현실적으로. 아이고 연한지니까 삼백 개 나이차.
따라와.
누나 나 믿지?
가자.
나 믿지?
일 번 뚫을 거야 우리.
오케이 나 믿지? 내가 최소 진짜 초집중해서 두 명만. 아이고 이민영 언니 천팔백 개.
오케이.
아, 삼 번에 삼 번에 있다.
감사드립니다.
삼 번 삼 번 나무 일 번 나무.
아 확인 확인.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죽여줘.
아니, 조심돼 있지?
혁민아 죽여줄까?
여기 있네.
아이씨 미안해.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에이 망했다 씨. 야, 나 점점 정신 못 차릴 것 같아. 야, 야 우리 짬풍 있니? 있어 있어?
짬풍도 있었고 방금 죽어서 한 번 더 맞아야 돼서.
아.
나 진짜 정신력으로 버텨볼게. 자 여러분들 진짜 불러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좋아요. 우리 지금 삼십 분 남았습니다. 삼십 분.
다 따랐습니다.
삼십칠 점.
아, 아.
이번 판은 아무래도 좀 높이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잔 더 마시겠습니다.
뭔데 수련회 메타가.
<laughs> 자, 나 진짜 나 이거 여차하면은 끝 놓을 것 같아. 와, 콩이 언니 오천 개 뭐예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천봉봉 부를 거야.
노래 한 곡 인정?
아, 너가 따라 부르면 내가 부를게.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
무슨 일이 생겼던 걸까?
힘든 일이 좀 많았던 걸까?
무슨 일이 알았던 걸까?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
아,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
넌 나의 비타민.
너의 나의 비타민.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뻥뻥뻥 우리 여봉.
벙, 여름 여봉봉.
뻥뻥뻥 우리 여봉.
나는 우리 와봉.
I love you 뻥.
<laughs> 여러분 봉봉. <laughs> 감사합니다. Baby hush now, hush now.
Baby, hush now, don't be in a rush now. I'll be here in all the ways in no doubt.
No down. 나에게 사랑인 걸 지금이 참
I
천이 터지 마, 천이 터지 마, 천이 털지 마, 천이 털지 마, 천이 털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랑하는 너를 모두는
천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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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이 나와.
일처럼
천이 털지 마! 천이야!
아, 간지야, 간지야!
천이야 나와. 아, 천이 나오라고!
아, 간지도 어떻게 나와! <laughs>
아, 뭐라는 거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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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자,
어, 나가.
나오라고. 차 타라고.
나에게는
사랑인 걸.
사랑인 걸.
아, 뭐해!
너 이미 털어서 죽어야
다가오는
저,
된다고.
작은 시간 차지를 지금 소리는 어둠 속인 채
우!
자!
너무 좋았어요, 빙밍이.
너무 좋았어요.
음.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이 막판이라고 합니다.
뭐, 뭐죠? 예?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오케이.
행복했어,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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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들 푹 주무세요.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어요.